안녕하십니까. 자바왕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김호규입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기획, 분석, 설계, 기술 소개, 구현 영상 이렇게 4개의 파트로 나누었고요. 구현 영상에서는 기능들의 시연과 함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입니다. 저희가 선정한 프로젝트는 비트 대학교이고요. 저희 그 대학교 운영의 필수적인 기능들과 그리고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기능을 통합한 대학교 커뮤니티 통합 포털 사이트입니다. 저희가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타 대학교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까 불필요한 기능들과 이제 광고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 사용자인 대학생들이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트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기획하게 되었고, 그 학사 정보와 학생 커뮤니티, 그리고 관리자 업무 보조를 모두 통합한 커뮤니티 대학 포털 사이트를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기획 목표는 이제 학사 정보 관리와 학적 관리 이 기능들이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고 학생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기능이 있는 홈페이지를 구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저희 역할 분담입니다. 홍성호 씨가 메인 페이지와 로그인, 시큐리티를 담당하였고요. 정민경 씨가 강의와 수강, 임규희 씨가 학사 일정, 성적, 정효빈 씨가 학사 정보와 관리자, 그리고 제가 교수와 등록금, 황유선 씨가 스터디와 게시판을 담당하였습니다. 그다음에 분석 설계입니다. 분석 설계는 먼저 페르소나를 선정하고 시나리오를 기획했으며, 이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요구사항 분석과 테이블을 정의하고 화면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페이지의 주 사용자는 교수, 학생, 학교 관리자로 나눌 수 있는데요. 교수는 학생 성적 등록 기능이 필요하고, 학생은 학사조회, 수강 신청 그리고 커뮤니티 기능, 학교 관리자는 교수와 학생을 정보 등록과 관리 기능이 필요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용하기 편하게 기능들을 나누고 그리고 간편한 UI가 필요했습니다. 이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정의를 한 표이고요. 먼저 포털 사이트의 기본 기능이 로그인 페이지와 메인 페이지가 필요하였고, 그리고 학적, 성적, 등록금, 수강 신청, 대학 정보 등록과 조회 기능인 이제 학사 정보 기능, 그리고 공지사항, 학사 일정, 오시는 길 등 대학교를 알릴 수 있는 알림마당, 중고장터, 스터디, 자유 게시판, 익명 게시판 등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기능인 참여마당, 그리고 학교 생활 중 불편했던 점을 건의할 수 있는 도움마당으로 정의하였습니다. 그다음 저희가 구성한 테이블 목록을 간단하게 나타낸 표이고요. 그 중에서 계정 테이블을 보자면 이제 PK 값인 계정 고유 번호, 그리고 ID, 비밀번호, 권한, 학생 번호 5개로 나누었고, 권한에서 학생은 student, 관리자는 admin으로 부여를 하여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나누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구성한 ERD 화면이고요. 가운데 맨 위에 있는 학생 테이블을 기준으로 주변 테이블을 이렇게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기술 소개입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제 스프링 2를 이용해서 그리고 MyBatis를 사용해서 MVC 패턴으로 구현하였고요. 그리고 서버와의 통신은 AJAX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용한 오픈 API는 아임포트의 결제 기능, 그리고 풀캘린더의 캘린더 기능, 그리고 카카오맵의 지도 기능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구현 영상입니다. 제가 각 기능들을 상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각 기능을 개발한 담당자가 기능 시연과 함께 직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용자 계정 관리와 로그인 시큐리티, 로그인 그리고 Spring Security 메인 페이지를 담당한 홍성호입니다. 네, 먼저 로그인 기능입니다. Spring Security를 적용하고 bcrypt 암호화로 보안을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로그인 성공 시에 success handler를 통해 세션의 정보를 담게 했으며 로그인 실패 시에 failure handler를 통해 다음과 같이 문구를 출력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체크박스를 체크하면은 로그인 성공 시에 쿠키로 학번을 저장할 수 있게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체크박스가 체크되어 있고 로그아웃 했을 때 학번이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학번을 분실했을 때 찾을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으며 DB에 등록된 이름과 이메일이 일치할 경우 해당 이메일로 학번을 전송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등록된 이메일로 아이디를 전송했다고 뜨고 이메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비트대학교 학번 찾기 메일이 왔고 학번이 지금 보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 찾는 기능 또한 만들었는데 앞서 보여드린 학번 찾기와 같은 방식인데 보안상의 이유로 원래 비밀번호가 아닌 난수 10자리를 임의로 DB 값을 교체하고 해당 비밀번호를 이메일로 전송하는 방식으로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등록된 이메일로 임시 비밀번호 전송했고 이메일에 보시면 비밀번호가 와 있습니다. 난수 10자리를 보실 수 있고요. 이걸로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로그인 했을 경우 메인 페이지가 보이고 최상단에는 비트대학교의 로고와 그리고 애니메이션 효과가 추가된 메뉴 그리고 로그아웃 버튼이 있으며 가운데에는 이제 sleek carousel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배너를 만들었습니다. 정해진 주기에 따라서 움직이기도 하고 사용자가 드래그 또는 화살표의 클릭 또는 밑에 버튼을 눌러서 이제 배너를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해당되는 배너를 누르면은 해당되는 게시물로 이동될 수 있게 링크 또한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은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퀵 메뉴를 만들어놨고 해당되는 메뉴에 빠르게 접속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그 아래 보시면 사용자의 프로필 사진, 사용자의 이름, 학번 등의 정보가 나타나 있고 밑에 버튼들을 보시면 내 학적 비밀번호 변경인데 예를 들어 뭐 비밀번호 변경을 누르면은 JavaScript를 통해 숨겨져 있던 객체가 나와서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Ajax 통신을 이용했습니다. 지금 비밀번호와 임의의 5자리로 바꾸고 비밀번호가 변경되면 alert 창이 뜨며 로그아웃을 해서 제 로그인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비밀번호 5자리를 입력했고 비밀번호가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옆에 내 정보 옆에는 공지사항이나 삽니다, 팝니다 등의 게시판들의 최신글을 보여주고요. 하단에는 이제 footer로 로고, 주소, 연락처, 이메일 등 또는 GitHub 링크 같은 걸 해서 디자인적, 심미적 요소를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반응형 웹으로 제작했기 때문에 모바일 환경에서도 앞서 설명드렸던 모든 기능들이 <clears throat> 원활하게 지금 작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Slick carousel을 이용한 배너도 원활하게 작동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고 퀵 메뉴, 내 정보, 비밀번호 변경 또한 원활하게 접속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용자 계정 관리와 로그인, Spring Security main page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설명은 학사 정보와 관리자 기능에 대해서 정효빈 씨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바왕팀 정효빈입니다. 제가 맡은 부분은 관리자에서 학생 기본 정보 관리와 학사정보 페이지에서 학적 조회 및 수정, 학적 변동 기능입니다. 우선 저희 사이트는 회원가입이 따로 없고 관리자가 직접 학번 등록을 하는데, 학번을 아이디로 학생의 생년월일 6자리를 비밀번호 설정해 해당 학생을 부여하는 방식입니다. 자, 먼저 관리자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관리자 아이디로 로그인한 다음에 관리자 탭에 학생 기본 정보 관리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등록할 학생의 학번과 성명, 학과, 생년월일, 학적 상태, 이메일, 학년, 학기, 입학일, 그리고 담당 교수 번호, 성별, 사진, 특이사항 등 정보를 등록합니다.
네, 그 다음 등록이 성공됐고, 그 다음 로그아웃, 관리자 아이디를 로그아웃을 하고 방금 추가한 학생의 계정으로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아이디는 학번이고 비밀번호는 초기값으로 생년월일입니다. 네, 로그인 했을 때 메인 페이지에서 로그인한 학생의 프로필이 조회가 되며 자세한 기본 정보는 프로필의 내 학적 버튼이나 학사 정보 탭에 학적 조회를 통해 자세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학사 정보 탭의 학적 변동을 통해 해당 학생의 학적 변동을 볼 수가 있는데, 이 학적 변동은 입학, 휴학, 졸업 등 학적이 변동되었을 때 기록이 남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 메인 페이지에서 수정을 했을 때 학적 변동이 수정이 되려면 학년, 학기만 수정을 했을 때 변경이 됩니다. 네, 수정을 완료하고 메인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에 메인 페이지 프로필에 변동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 학적 조회를 통해 변동된 학적 내용과 학적 변동으로 기록이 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다음 발표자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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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저는 성적이랑 학사 일정 기능 구현 맡은 임규희입니다. 제 파트 설명드리기 앞서서 저희 민경 씨가 강의 정보 관련해서 구현을 했는데 그 부분 먼저 설명드리고 제 파트 그 다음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통합 강의 정보인데요. 이 페이지에서는 교내에서 이제 진행 중인 모든 과목을 확인할 수 있고요. 강의명이나 이수 구분, 그리고 학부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색한 정보들은 paging 처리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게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수강 내역 조회인데요. 학생이 이제까지 들었던 그 학점을 이수 구분별로 취득학점과 총 취득학점, 그리고 어떤 필수 과목을 들었는지, 그리고 이 학생이 이제까지 수강한 과목을 연도와 학기별로 검색을 해서 그 해당 시기에 들었던 과목들을 전부 볼 수 있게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수강 신청인데요. 이 페이지에서 제일 밑에 있는 테이블에 과목을 선택한 다음에 그 위에 있는 선택 신청을 누르면은 수강 신청이 되는데요. 이제 여기서도 강의명이나 이수 구분 그리고 학부로 검색을 할 수가 있고, 여기서 이 학생이 문화예술부 학생인데 지금 처음에 신청했는데 안 되는 것은 이미 신청 기록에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있는 게 신청이 안 되는 것은 인원이 가득 차 있어서 신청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과목은 조건에 걸리는 게 없어서 신청이 바로 되었고요. 그 다음에 다른 과목들도 수강 신청을 하는데 이 학생이 이미 들었던 과목들이라서 재수강에 Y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재수강 안 한 과목이 어떻게 표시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다른 과목을 검색을 해서 신청을 하면은 재수강에 N이라고 뜨고요. 이제 수강 신청했던 과목을 삭제하려면은 삭제 버튼 눌러서 간단하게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수강 신청 확인인데요. 여기서 이 학생이 신청했던 수강 신청 내역들을 출력을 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해놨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관리자 계정에서 강의 정보를 등록하고 수정, 삭제하는 기능 설명드릴 건데요. 관리자 탭에서 강의 정보 관리 들어가시면 페이지 내에 또 전체 진행 중인 강의가 있고 위에 등록 버튼을 눌러서 신규 강의를 등록을 하는데 강의 번호는 자동으로 최신 번호가 부여되고 나머지 정보를 입력한 다음에 조금 많아서 시간이 걸리는데 여기서 학부에서 선택하는 학부에 따라 교수 번호가 변동이 됩니다. 해당 학부에 이제 해당되는 교수 목록이 자동으로 나오게 되고요. 공통 누르면은 모든 교수 번호가 뜨게 됩니다. 강의 등록하고 테스트로 등록한 강의를 검색을 해보면은 등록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수정 위에서 인원을 25명으로 해놨는데 150명으로 수정을 하면은 반영이 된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삭제 또한 화면에서 바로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 학교에 어떤 학부가 있는지를 간략하게 설명해 놓은 페이지 학부별 강의 목록입니다.
네, 민경 씨가 맡았던 강의 수강 부분은 여기서 끝났고요. 제가 맡은 성적 학사 일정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 페이지랑 관리자 페이지인데 학생 페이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학사 정보 탭의 성적에서 성적 조회를 누르면은 볼 수 있는데 이 연도 학기별 테이블은 model and view로 하였고 이제 나머지는 다 Ajax랑 Java Script jQuery 사용했고요. 여기에 연도 학기별로 총 학점, 평균 학점을 이제 요약을 했는데 저 연도 학기 버튼을 누르면은 그 시기에 해당되는 상세 성적이 나오도록 밑에 구현을 했습니다. 또한 출력 버튼을 누를 경우에는 전체 학기, 전체 성적이 그 시기에 맞게 다 나오게끔 해서 밑에는 날짜랑 학교 직인까지 찍어서 프린트되게 해서 증빙 서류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 구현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알림마당의 학사 일정인데요. 학사 일정을 풀캘린더라는 API 사용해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일정을 등록할 때는 세 가지 분류로 나뉘어서 그 성격에 맞게 색상을 다르게 해서 넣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회만 하고 오늘 버튼 누르면 해당 날짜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오시는 길은 이제 카카오 지도 API 사용해서 지도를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관리자에서 학사 일정 관리랑 성적정보 관리 보여드리겠습니다. 학사 일정 관리에서는 추가와 수정 삭제가 가능한데 추가할 때는 최신 번호가 바로 부여되고 등록할 일정의 제목, 시작일, 종료일, 그리고 어떤 유형에 속하는지를 선택해서 등록을 하면 캘린더에 바로 반영이 됩니다. 또한 방금 등록했던 일정을 수정이나 삭제하기 위해서 저는 기간으로 조회할 수 있게 만들어놨는데요. 기간으로 조회를 하면은 방금 등록했던 강의 만족도 조사가 뜨고 선택해가지고 한번 공휴일로 바꿔보면 위에 이제 리스트에 바뀐 게 바로 반영이 됩니다. 삭제를 할 경우에는 모달창을 닫으면은 역시 캘린더에 바로 반영이 됩니다. 다음으로 관리자에서 성적 정보 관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등록할 성적이 어떤 강의인지를 조회를 해야 돼서 강의를 조회할 건데 연도 학기로 조회를 해서 그 시기에 해당되는 과목 중에 성적을 등록할 과목을 선택을 하고 수정을 먼저 해보면은 지금 선택한 학생이 점수 백분율 점수가 있는데 저거를 이제 점수를 수정해보면은 백분율 점수에 따라서 등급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등급 달라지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지금 여기 학생이 2명이 있는데 이 과목에다가 성적을 다른 학번 성적을 한번 등록을 해보면은 저 강의 번호는 지금 선택한 강의 번호가 자동으로 딸려오는 거고 유효한 학번과 나머지 정보 그리고 최신의 성적 번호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한 다음에 삭제를 위해서 한번 다시 눌러보면은 여기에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삭제하면은 또 반영이 되고요. 저는 여기까지고 다음 발표자 나오셔서 발표하겠습니다.
등록금과 교수 구분 설명드리겠습니다. 메뉴에 등록금 납부조회 클릭하시면은 납부된 등록금과 미납된 등록금 리스트가 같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납부된 등록금의 수납 버튼을 누르시면은 납부 완료라고 경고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미납된 등록금의 수납 버튼 누르시면은 오픈 API와 연동된 결제창이 뜨게 되고, 일반적인 등록금 납부 방법인 무통장 입금만 지금 구현을 해놨고요. 이게 테스트 버전이어서 계좌번호가 나오지 않고 결제를 완료하면은 바로 결제 완료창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결제가 완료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확인을 누르면은 바로 리스트도 업데이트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교수진 소개입니다. 교수진 소개는 Ajax 통신을 통해서 DB에서 이제 정보값을 불러와서 이렇게 리스트로 나타냈고요. 여기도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는데 웹 화면을 줄이거나 이제 모바일 환경에서도 매끄럽게 보이도록 반응형으로 구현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관리자 페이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뉴에 등록금 관리에 들어가시면은 미납된 학생 리스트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그 학번 검색에는 이제 keyup 이벤트를 통해서 따로 검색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바로 검색이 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신규 등록을 누르면 모달창을 통해 제 등록금 납부할 학생을 등록할 수 있고요. 모든 정보를 누르고 정보가 완전히 입력 안 되면은 경고창이 뜨고 정보를 다 입력한 다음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리스트에 바로 업데이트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교수 관리입니다. 여기도 바로 교수진 리스트가 이렇게 표시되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keyup 이벤트를 통해 교수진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신규 등록을 누르면 modal창을 통해 교수진을 등록할 수 있고, 여기서 학부는 지정된 학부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사진 등록은 이미지 파일을 선택해서 사진을 등록하고, 등록이 완료되면 리스트에 이제 새로운 교수가 추가된 걸 볼 수 있고요. 아까 조회했었던 교수진 조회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사진까지 잘 업데이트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수진과 등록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게시판 기능과 스터디 모집 기능 관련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CRUD 기능이 가능하고요. 제목과 작성자 키워드를 선택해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게 검색된 화면이고요. 게시물을 선택하면 다음과 같이 화면이 나옵니다. 커뮤니티 통합 포털 사이트 기능을 위해서 자유 게시판과 익명 게시판 등 자유롭게 개인의 참여가 가능한 게시판 카테고리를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로그인한 사람은 모두 이렇게 댓글 등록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댓글 수정과 삭제는 모달창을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삭제 버튼 클릭 시에는 알림창을 띄워서 삭제 여부를 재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익명 게시판으로 학번이 나오지 않고 익명으로 대학 정보를 질문하고 답할 수 있습니다. 시설과 학사 Q&A 게시판도 생성해서 학생들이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는 게시판도 생성하였습니다. 글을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글 작성 페이지에서는 작성 시 필수 요소를 작성할 수 있게끔 경고 메시지 라벨이 입력창 아래에 나올 수 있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또 파일 업로드도 가능합니다.
등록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알림창이 뜨고 등록이 완료되면 전에 보고 있던 게시판으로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정보 관련 게시판의 경우 이미지를 게시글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동적으로 생성해서 본인이 작성자가 아닌 경우에 이와 같이 삭제와 수정 버튼이 나오지 않고 이전 글과 다음 글 버튼만 생성됩니다. 삭제 기능의 경우 재확인 알림창을 띄워 삭제할 건지 다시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터디 기능입니다. 게시판과는 약간의 차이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paging 버튼은 몰 버튼, 더보기 버튼으로 구현을 했고 불필요한 페이지 reloading을 막기 위해서 Ajax를 통해 처리했습니다. 카테고리를 누르면 카테고리별로 글을 확인할 수 있고 검색어와 지역 카테고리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상세 글은 따로 view를 만들지 않고 동적으로 modal을 생성해서 페이지를 이동하지 않고 같은 페이지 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삭제 버튼은 경고창을 띄워서 재확인합니다. 스터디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확인창이 뜨고 모집이 완료되면 이와 같이 신청자들에게 메일이 전송됩니다. 또 신청 후에는 제목 옆에 인원수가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터디 등록 페이지에서는 지도를 통해서 스터디 장소를 선택할 수 있게 했고 카테고리와 인원수를 결정을 하고 스터디에 대한 설명과 내용을 적은 뒤에 일반 게시판과 동일하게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여기서도 파일 업로드가 가능하고요. 등록이 완료되면 돌아가서 등록한 스터디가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등록할 때 경도와 위도, 지번 주소를 저장을 해서 수정 버튼 클릭을 하면 수정 페이지가 나오자마자 선택했던 장소로 마커가 표시가 되고 지역도 다시 수정이 가능합니다. 등록 페이지와 비슷하게 파일 업로드가 가능한데 기존 파일이 있으면 파일 이름이 이렇게 파일 라벨에 표시가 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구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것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